All right, listen up. Until we can close that portal, our priority is containment. Barton, I want you on that roof, eyes on everything. Call out patterns and strays. Stark, you got the perimeter. Anything gets more than 3 blocks out, you turn it back or you turn it to ash.
Then give me a lift.
Right. Better clench up, Legolas.
Thor, you gotta try and bottleneck that portal. Slow him down. You got the lightning. Light the bastards up. And Hulk. Smash.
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캐릭터를 리뷰해볼 거냐면요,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바로 어제부로 나오자마자, 지금 나오자마자 온몸에서 기분이 모락모락 나고 있는 정말 따끈따끈한 신캐, 바로 메타를 뒤흔들어버릴 헐크 3tier와 새로운 유니폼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요번 헐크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3tier와 새로운 유니폼으로 아주 그냥 PVP를 씹어먹고 있는 그런 헐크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헐크 유니폼과 헐크 3tier 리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제 헐크 3tier 스펙이에요. 일단 물리공격력 28,000, 거기에다가 치면 좀 불편. 방어무시는 최대치로 맞춰줬고, 그 다음에 스킬 쿨 개불편. 일단은 지금 PVP 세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좀 빠진 게 있습니다. 정확하게 세팅을 하지 않았지만 조금 빠르게 리뷰하기 위해서 조금 덜 된 상태로 리뷰해봐요. 거기 영웅장비 25강 풀강에 5축이랑 신화우루로 조금 맞춰준 상태고, 스킬도 전부 다 풀강, 거기에 이소 세트, 분노와 헐크의 힘 세트 효과 9단계 적용 중입니다. 거기에 투장비는 재생의 CTP를 줬어요. 솔직히 이런 캐릭터 또 분노 주고 리뷰하는 거 아니냐, 또 분노 뽕팔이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셨지만, 헐크 같은 경우엔 체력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PVP를 씹어먹기 위해서 재생 CTP를 줬고, 재생 CTP를 줘도 충분히 딜이 나오는 그런 괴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니폼은 신화예요. 자, 일단 유니폼 변경점에 대해서 얘기해보면, 과거에 그 찐따 같은 유니폼 효과는 버립니다. 경로 스킬 효과 변경 하나 딸랑 있는 거에서 이제 치명타율 10% 증가, 거기에다 치명타 피해율 50% 상승, 공격시 다단히트 피해량 10% 상승, 분노전이 스킬 효과 변화, 경로 스킬 효과 변화, 감마 과부하 스킬 변화. 한마디로 리더, 패시브, 2tier passive 전부 다 바뀝니다. 그래서 원래는 리더 같은 경우에는 물리공격력 증가 리더였어요. 하지만은 이제는 다른 리더로 바뀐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다 스킬이 전부 다 바뀐 건 아닙니다. 여기는 다 전부 다 바뀐 것처럼 나오는데 조금 내용은 거의 변화가 없지만 바뀐 게 꽤 있어요. 그럼 어떤 스킬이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헐크 바뀐 스킬 알아볼게요. 3번 스킬. 오, 좋아. 이렇게 거대화가 되면서 때려주는 모습. 거기다 감마선 폭발이라는 이펙트가 생겼고요. 생명력이 플러스 5% 상승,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진짜 정말 괴랄하거든요. 피가 엄청나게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계속적으로 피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5번 스킬.
와우, 드디어 드디어 그 찐따 같았던 헬기, 요 헬기 말고 전투기를 떨궈주는 모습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강력한 모습. 거기다가 지속 데미지라서 꽤나 괜찮고 효과가 논타겟에다가 모든 상태 이상 제거, 생명력 32%의 물리 피해를 준다라고 써있는데, 좀 유니폼 효과를 읽어보면은, 그리고 5번 스킬에는 받은 데미지를 축적하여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능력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감마선 스킬 사용 시 거대화로 효과를 얻고 생명력이 증가되며 무차별 파괴 사용 시, 요거 5번이죠. 받은 누적 피해량 비례 공격력 증가 효과를 얻는다고 이렇게 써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옵션에는 그게 써있지가 않죠. 그런데 요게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이게 뭐 적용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눈에 보이는 게 없어서 또 원효대사 해골물은 아닌가 싶은데 한번 이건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새롭게 나온 3tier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3tier 스킬. 오, 역시 반격은 개 터지거든요. 확실히 이 스킬 자체가 뭐 히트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강력해 보이는 그런 모습은 뭐 이펙트적으로는 보여주지 않는데, 이 3tier 스킬을 보면 기절 2초에 무적 효과 관통, 그리고 무적, 그리고 생명력 비례 공격력 60%, 모든 방어력 60%, 모든 속도 20% 상승, 생명력 53%의 물리 피해라 거의 이제 어느 정도의 스킬들이 거의 다 이제 생명력 비례거든요. 여기 보시면 스킬들이 전부 다 생명력 비례라는 거. 그래서 물리 공격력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 생명력이 최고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솔직히 뭐 헐크 같은 경우에는 뭐 분노 주고 뭐 딜하거나 대갑 주고 딜하는 것보다는 그냥 때려 패는, 그냥 맞아가면서 패는 거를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3번 쓰고 그냥 5번 찍어준 다음에 유지되는 시간 동안에 4번을 헬리콥터로 조져버리는 요런 스킬 순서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무조건 스킬을 사용하기 전에는 3번을 무조건 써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3tier를 굳이 쓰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3번 쓰고 5번까지 킨 다음에 찍고 나서 3번을 써주는 그런 모습을 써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5번 같은 경우에 받은 데미지만큼 자신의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이렇게 써있으니까 5번이 끝나고 나서 찍고 유지시간 동안 3tier 무적 효과 때 받은 만큼의 데미지를 축적해서 나머지 공격력을 올려주는 그런 스킬 메커니즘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헐크 3tier로 저희들의 전투력 측정기 차원 임무 10단계에서 헐크 얼마나 효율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뭐 헐크 같은 경우에는 워낙 돌진기도 짱짱하고 그리고 회복도 엄청나가지고 뭐 걱정도 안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AI를 보기 위해서 지금 보는데 일단 1번과 5번 그리고 2번을 적절하게 써주는 모습이에요. 1번은 솔직히 뭐 다가가기 위해서 한 것 같고 5번 같은 경우에도 바로 다가가는 모습이거든요. 돌진하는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아마 1번과 5번을 최우선적으로 써주는 AI가 아닌가 싶고, 가까이 붙으면 바로 2번을 써주는 모습인데 2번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공격력을 빗나가게 하는 디버프를 걸어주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PVP에서는 좀 2번을 좀 자주 써주는 모습이에요. 그루트 얼마 만에 잡을지, 그냥 줘 패는 거 아니야? 그냥 찢어버리는 거야? 3tier? 꽝.
끝. 너무나도 빠른데 한번 얼마나 걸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39초. 야, 이 정도면은 엄청나게 빠르다라고 볼 수 없지만 과거의 그 찐따 같은 헐크보다는 굉장히 빠른 모습입니다. 좀 달라졌어요. 자, 다음은 타임라인 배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좀 자신있게 리뷰할 때 타임라인 배틀을 돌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진그레이라든지 상면 리더를 두는 걸 별로 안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헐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리더 스킬이 모든 방어로 24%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와스프를 팀으로 둬서 모든 팀원형 생명력 플러스 10% 상승을 주면서 조금 더 헐크를 좀 더 강하게 해주면서 상태 이상 면역까지 걸어주는 와스프 팀원으로 넣고, 거기에다 콜로서스 버프까지 받은 헐크가 과연 진타코를 잡을 수 있을지, 진타실 전부 다 평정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상대는 실버서퍼 2tier 70레벨. 뭐 이 정도야 찢어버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쿠킹 호일 쪼개지듯이 피해 반사하지만은 기스도 안 가는 모습. 커트. 아직 한 발 남았다. 하지만 너는 그냥 나에게 쿠킹 호일일 뿐이야. 바로 쿠킹 호일 컷. 3tier가 아니라 좀 약한데. 자, 다음 진그레이 3tier. 진그레이, 너는 나에게 불닭볶음면일 뿐이다. 바로 컷. 좋아요. 자동 전투일 뿐인데도 그냥 찢어버립니다. 기스도 안 가요. 마, 이제 끝이다. 컷. 불닭볶음면 바로 컷. 솔직히 정말 너무나도 강력해서 입이 안 다물어지는데, 다음은 타노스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타노스 어딨냐? 빨리 나와라. 상대는 타노스 3tier. 과연 어떨지, 그저 거봉 모머리로 끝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찢어버리고 커트! 한방 컷! 거봉 모머리. 자, 다음 진그레이 3tier. 뭐 진그레이 3tier, 그에게는 불닭볶음면일 뿐입니다. 그냥 찢어버리는 모습. 좋아요. 좋아요. 이제 PVP의 신은 강자가 누군지 더블 태생 따위 그냥 찌그러뜨려버리는 일반 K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아까 전에 진이 먼저 나와서 진 리더를 받는 게 좀 더 맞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계속 돌려봤는데 진 리더 타노스가 없어서 그냥 타노스와 진그레가 있는 팀을 지금 상대로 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정말 강력합니다. 여러분들 PVP 때문에 진타 없어서 정말 스트레스 받았었던 분들, 헐크 PVP에선 특효약이 될 수 있습니다. 실버 서퍼, 타노스, 진그레이 더 이상 무서워하지 마세요. 커트.
자, 한번 마스터 몰드 헐크 3tier로 한번 좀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도 아직 레드 헐크 어보미 조합으로 아직 싸워보진 않았지만 과연 어떨지 그냥 들어가 조 패버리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헐크 같은 경우에는 체력 기반이기 때문에 뭐 분노고 뭐고 간에 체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데미지를 늘리기 위해서 체력을 높여야 되는데 레드 시헐크 리더에다가 어보미네이션 버퍼를 들고 갔는데 과연 이제 헐크를 조 팬다면 좋아요. 아, 좋아요. Not bad, not bad. 뭐 안정성은 뭐 물어볼 것도 없죠. 정말 완다 3tier랑 지금 딜을 비교했을 때 이 조합보다 지금 딜이 더 나오고 있는 헐크인데 과연 어떨지. 정신지배 걸려도 가렵기만 하다. 아무 의미 없다. 정신지배 따위. 바로 3tier. 3tier도 진짜 빨리 찬 느낌이에요. 완다 3tier 리더의 2버퍼 의미 없다. 체력 만땅에 헐크가 좁힌다. 전투기와 헬기라면 다 때려 부실 수 있다. 오, 신종뽕이야. 분노뽕 따위는 다 필요 없어. 새롭게 시작된 재생뽕. 들어는 봤나 재생뽕, 체력뽕, 바로 김계란뽕, 헬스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재생 들고도 다 찢어버리는 헐크 당장 키우시기 바랍니다. 완전 돌았어. 자, 한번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얼티밋 60단계 재생든 헐크로 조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원래 같으면 70단계를 조합했을 텐데 뭐 재생이고 아무래도 딜이 조금 더 모자라고 그리고 반각이 자체적으로 없다라는 점에서 한번 60단계 돌아보는데, 오, 60단계도 딜이 굉장히 잘 박혀요. 깡딜이. 오, 좋아요. 깡딜이 끝장납니다. 깡딜도 뭐 하나 빠짐이 없는 모습이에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깡 데미지 자체가 절대 나쁘지가 않아요. 정말 연계도 연계인데 문제는 헐크가 굉장히 5번이랑 3번만 써도 3tier 게이지가 굉장히 잘 찬단 말이죠. 그냥 뭐 걱정할 게 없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는 그냥 스킬만 꾹꾹 눌러주고 그냥 쳐 맞아가면서 싸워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때릴 거면 때려봐라. 나는 회복하면 된다. 까짓 거 뭐 네가 쏘는 거는 오기만도 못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내려꽂는 창 그딴 거 필요 없어. 간지럽기만 해. 내려꽂는 창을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쳐맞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너는 때려라. 나는 맞을게. 이런 느낌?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체력 기반이라는 그 메커니즘을 만들어낸 넷마블한테 정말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 정말 요번에 헐크 정말 잘 뽑혔어요. 드디어 메타를 뒤흔들다 못해 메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PVP, PVE 체력으로 조진다. 정말 놀라운 발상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점령전에서도 괜찮고 PVP에서도 괜찮고 PVE에서도 이렇게 안정감 있고 편안한 느낌, 정말 퓨파하면서 처음 느껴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정말 그냥 뭐 시간도 안 봐요. 패턴도 안 봅니다. 그냥 후드려 패버리는 정말 리얼 헐크 그 자체. 끝내겠습니다. 만피를 항상 유지하는 정말 이모탈 헐크의 진정을 보여주는 요번 업데이트의 최고의 업데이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씨, 가슴이 웅장해진다. 자, 오늘은 새로 나온 헐크 유니폼을 입은 헐크 3tier를 리뷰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정말 요번에 메타를 뒤흔들다 못해 메타를 박살낸 PvP meta도 완전히 실버서퍼고 뭐고 다 필요 없는 최고의 헐크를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시도였다고 생각합니다. 넷마블 쪽에서는 이제 체력을 기반으로 한 데미지를 주는 캐릭터를 냈고 정말 잘 어울리게 정말 잘 뽑아냈다고 생각을 해요. 이로써 PvP 그리고 PvE 쪽으로도 새로운 메커니즘이 형성됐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정말 모델링 그리고 메커니즘, 정말 요번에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놈의 1tier들 타노스, 진그레이, 요번에 실버서퍼 때문에 살짝 무너지나 했지만 진그레이, 타노스가 그나마 실버서퍼한테 무너지지는 않고 3대장으로 같이 있는 같은 계열에 있었던 그런 모습이었다면 요번에는 헐크가 3대장을 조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너무 좋아. 너무.